안녕하세요. 커피시인 윤보영입니다. 저는 지금 경기도 광주시 도척면에 있는 이야기터휴 수국정원에 나와 있습니다. 이곳에는 수국 천오백여 포기를 심어서 독자들과 함께 시를 읽고 시를 쓰고 그리고 수국의 이 정취에 빠져보기 위해서 이처럼 수국을 심었습니다. 다만 오늘이 십일월 이십사일 늦가을이죠. 곧 이제 며칠 후면은 겨울이 되는데 이 수국들이 겨울을 나고 내년 봄에 멋진 꽃을 피울 수 있도록 월동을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. 이곳은 태화산 자락이 있기 때문에 겨울에 기온이 많이 내려갑니다. 그러니까 이 수국의 이 순들이 겨울을 나고 내년에 꽃을 피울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아, 월동을 해줘야 합니다. 지난해, 그러니까 지난해도 월동을 해서 정말 많은 꽃이 피었고 지금도 이렇게 엊그제 내린 이 서리에 이 마르긴 했지만 아, 이게 수국꽃이 이렇게 늦게까지 피기도 했습니다. 일단 수국꽃을 따주고 이 수국을 어떻게 하냐면은 아, 지금 이 자체를 낙엽으로 덮어야 되는데 이 키가 이렇게 크다 보면은 낙엽으로 덮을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저는 어떻게 생각했냐면은 이 낙엽을 자 보시죠. 이렇게 아, 어떻든 간에 이 자체가 나름대로 땅에 최대한 어, 이 다, 닿을 수 있도록 만들기 위해서 이처럼 이렇게 눌러 놓고 이 벽돌을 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눌러주는 거죠. 그리고 이 자체도 물론 당연히 전체를 다 이제 이거 이 낙엽으로 덮을 거니까 이것을 이렇게 나름대로 이렇게 어렵기는 하지만 이 자체를 이렇게 벽돌로 눌러주고 이 위에 이제 나, 나중에 이제 낙엽을 덮을 겁니다. 그죠? 어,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한번 눌러줘 보겠습니다. 그죠? 이렇게 다 감싸주면서 눌러주고, 이렇게 눌러주는 거죠. 이렇게. 이렇게 눌러주고 난 뒤에 여기다가 어떻게 하냐면은 지금 준비된 낙엽을, 이 낙엽을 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이제 감싸주어 보겠습니다. 감싸주고 여기다가 준비된 낙엽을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이불을 덮듯이 낙엽으로 덮어주는 이런 어떤 작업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했을 때 낙엽이 많이 안 들어가고, 어, 이 전체가 이, 이 그 가지가 낙엽으로 덮어주는 이런 그 월동을 할 수 있는 거죠. 이 가지가 얼지 않기 위해서는 나름대로 이렇게 이불을 덮어주는 거죠. 네.
낙엽이 많이 들어가긴 하죠. 그죠? 이렇게. 이렇게 하고 난 뒤에 나중에 여기다가, 어, 이렇게 보온 덮개로 다시 이제 덮어줄 계획인데, 이처럼 어떻든 낙엽으로 덮어주는데, 이, 그, 이 수국이, 키 큰 수국이 땅에 닿고 낙엽 속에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복원 작업을 해주는 겁니다. 이 수국들이 내년 봄에 월동하고 난 뒤에 새싹이, 그러니까 이 꽃눈이, 꽃눈에 꽃이 올라오는 광경도 여러분들에게 영상으로 담아서, 어, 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이야기터휴 수국정원에서 여러분들에게 월동 장면을 설명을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